Wow, I feel good. I knew that I would not.
예, 망치TV입니다. 여러분, 여기가 어딘 줄 아시나요? 대전의 심장, 대전의 뼈, 대전의 동맥, 대전의 반월판입니다, 여기가. <laughs> 엑스포, 대전의 반월판. 오늘 저희가 여기 와서 뭐하냐? 보이시나요? 목 브레드를 한번 해볼게요, 목 브레드. 제가 진짜 한 10년, 10일을 굶은 사람이에요. 10일 굶은 사람. 게스트 있어요. 자, 민석 씨, 권민석 씨.
촬영 중이에요?
<laughs> 예. 아, 오늘 촬영 중이거든요.
망치.
네, 망치TV입니다.
많이 봤어요, 망치 TV. 영광이에요.
<laughs> 김민석 씨, 오늘 how much? 저희 큰 형님들이죠? 예, 저희 오늘 망치TV 게스트가 좀 많습니다. 네. 연예인도 올 것 같아요, 지금.
연예인 누가 오시나요?
연예인이요? 로꼬라고 있어요.
로꼬요?
네, 래퍼 아시죠?
네.
네. 그 친구 아니에요.
그럼 누구예요?
네? 곧 아실 거예요.